스노우보드와 스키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야지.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잘 막았어.
Thank you.
네, 놀러 갑니다. 와.
설날 받고 싶은 선물 한 사람씩 얘기해보자.
일단 그 핸드폰, 용돈. 설날 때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1위가 돈이고, 2위가 핸드폰.
네. 머니.
저는 1위는 핸드폰이고, 2위는 돈?
자, 여러분 갖고 싶은 게 뭐였다고 했죠?
핸드폰이요.
핸드폰이요.
핸드폰이요?
완전 귀여워. 무민.
무민.
이거는 마인 엄마가 촬영 잘 갔다 오고 안전하게 해갖고 한 거여서 한번 뜯어보고 보시다.
아.
제발. 우와.
여러분 봅시다.
스마트폰.
키폰. 키폰.
우와, 이거 되게 거다.
오, 되게 이쁜데?
완전 대박이다.
연다, 연다. 오.
이거 갖고 싶어. 완전 깜찍해.
무민 키즈폰 키워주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오늘 마이린이 간니랑 채윤이랑 같이 강릉으로 촬영 가거든요. 아이들끼리 멀리 촬영하러 가는 거라서 서로 연락 잘 되라고 무민 키즈폰 준비했어요. 케이스가 정말 예쁘죠? 엄마가 좋아하는 민트색이에요. 케이스를 열어볼게요. 오, 케이스를 열었더니 이렇게 핑크색 테두리에 예쁜 손목시계 같은 전화기가 들어있는데 안에 구성품을 보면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이 충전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충전 cradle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겠어요. 엄마는 이렇게 무민 키즈폰 앱을 설치해가지고 아이의 폰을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 새로운 무민 키즈폰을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등록 번호를 넣으라고 나오는데 이 무민 키즈폰 안에 뜬 번호를 입력해주면 돼요. 등록이 되면 이렇게 프로필이 설정됐다고, 또 엄마 폰에는 자녀 등록이 완료되었다고 메시지가 뜨네요. 엄마가 등록한 전화번호에만 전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등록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두 개 번호까지 무료로 통화할 수 있기 때문에 엄마 번호, 아빠 번호 이렇게 두 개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친구 어떻게 맺지? 친구 여기 있다.
친구와 함께.
친구
친구 맺기를 키고. 아, 이렇게 친구를 맺고 있어. 친구랑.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또 캐릭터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 안 나가죠?
시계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이제 내려가면서 바꿀 수 있어요, 화면을. 네.
와, 얘 이쁘다.
이렇게 딱 클릭을 하면은 바뀌네요.
오,
귀여워.
귀엽다.
그리고 무민폰에는 기가지니 기능이 있어갖고 시계 화면을 톡톡 치고 말을 하면은 궁금한 거 알려주거든요. 그 다음에 엄마에게 문자 보내, 아빠에게 문자 보내, 또는 전화해줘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아이들이 궁금해하는 사항도 다 물어볼 수 있어요.
카메라.
카메라를 실행하고 있어요. 오, 됐다.
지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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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당. 됐다, 찍었다.
와, 되게 신기해, 이거. 오!
됐다, 이렇게 찍혔다.
<laughs> 이렇게 잘 나왔죠?
그리고 무민폰에는 이렇게 위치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 위치 스티커는 아이들이 자주 가는 장소에 이 tagging 위치 스티커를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스티커를 집이나 학원 또는 자주 가는 친구 집에 붙여놓고 이렇게 tagging을 하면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 바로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따 만나, 마이린.
와! 도착! 우와! 아, 네, 여기는 강릉입니다. 강릉. 오, 강릉! 무전톡을 한번 해볼까?
무전톡이 뭐야?
무전톡? 막 이거 누른 다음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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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게 녹음돼가지고 상대방한테 보내주고 상대방이 그거 터치하면 들리는 거야. 아니, 이거 누르고 말해. 꾹 누르면서.
아, 있잖아. 오늘 날씨.
이렇게 보내줬지. 그럼 우리가 이거 터치하면은
아, 있잖아. 오늘. 오!
이렇게 들리는 거야.
마이린 대박. 마이린 대박. 마이린 대박. 너희들 내가 다 잡아버릴 거야.
여기 말고 이쪽으로 쭉 갈 거예요. 어디고 어디고 바다 저기로.
어디 있어? 어디 있냐고. 말해! 말하라고!
그런 거 말할 충고도 없다.
오, 마이린 지금 경포대 근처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있다고 지금 나왔어요. 아, 오늘 촬영 잘 했으려나 모르겠네요. 마이린이 있는 숙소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촬영 끝났다! 오, 지금 촬영 끝났어?
네!
다행이다. 오늘 촬영 재밌었어? 오늘 되게 추운데 춥지 않았어?
네! 안 추웠어요. 완전 추웠어요.
완전 추웠지?
안 추웠어요.
너 안 추웠어? 오늘 촬영한다고 이거 새 폰 다 받았지?
네.
오, 예쁘다. 니네 다 팔목에 차니까 무슨
빠밤. 빠밤.
요원 같다, 요원. 아빠한테 이걸로 전화해보자. 엄마가 아빠 번호 등록해놨어. 아빠한테 오늘 촬영 잘했다고 얘기해, 알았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잘했어.
네.
내일까지 마무리 촬영 잘하고 올라갈게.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네.
오늘 친구들한테 이렇게 전화기 하나씩 주고 밤에 와서 보니까 촬영 너무 잘한 것 같고 또 친구들이 전화기 잘 사용해줘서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내일도 우리 모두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